존경하는 사십삼만 수성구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수성구의회 조용성 의장입니다. 지난 한 해 동안 수성구 발전을 위해 깊은 관심과 사랑을 베풀어 주신 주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대망의 신축년 새아침이 밝았습니다. 올해 이천이십일 년은 신축년 소띠해입니다. 풍요와 여유로움을 상징하는 흰 소처럼 새해에는 가정에 풍요롭고 희망찬 일들로 가득하시고 소망하시는 모든 일들이 풍성한 결실을 맺을 수 있길 기원합니다. 우리 수성구에는 올 한 해도 무엇보다 주민 행복을 의정활동의 중심에 두고 항상 낮은 자세로 주민 여러분들께 한 걸음 더 나아가 소통하고 신뢰받는 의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수성구민 여러분, 앞으로도 수성구 의회에 변함없는 관심과 성원을 부탁드리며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가정의 웃음 가득한 일들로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길 기원드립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